아이고. 하. 어!
<laughs> 개자식 같은 자네.
뭐야.
에, 차를 보면 알지 않, 않겠는가? 다 죽일.
근데 정말 고맙게도 이 결계에 쳐진 걸 너가 부숴줬네?
내가 너의 영혼을 뺏겠다.
자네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어떻게 사람 영혼을 뺏을 수가 있어, 어?
영혼 묶기 능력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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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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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정체가 뭐야, 이 자식아.
나는 크리스탈의 친구라네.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
울었는지 알아?
야, 그러면 그 크리스탈 친구라는 녀석이 나를 죽이려고 했는데 그럼 나, 나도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 크리스탈 친구는 네 도시를 점령하고 싶었을 뿐이야.
야, 이 도시는 내가 점령할 거야.
자네 폭탄 맛 좀 보게.
으아! 어, 아!
아이고, 갑자기 배고프다. 아유.
그럼 내가 특수부대한테 여기서 살겠다는 조건으로 받은 그 식량 내가 줄까?
하지만 너가 도망은 못 가. 어? 왜 이렇게 맛있는 걸 던지고 있어? 어?
와, 저기 섬까지 너무 먼데? 저 어떻게 도망쳐?
이 녀석 참 골치 아프네. 내가 봉인을 시켜야. 이 녀석 뭐야?
야, 이 자식아.
너 지금 여기서 싸우면 큰일 나는 거 알지?
자네, 내가 그렇게 만만한 줄 알아?
어, 빨리 도망쳐야겠어. 어, 제발. 어, 와. 좋아, 나는 이 범죄자들이랑 같이 살아나가야겠어. 일단 이 비행기는 끝까지 안 가니까 중간에 내려야겠어. 좋아, 이렇게 높이 올라와 있으면 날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? 이제 이 상자들 까보자고. 아, 입는다고 입었긴 했는데, 아, 이거 이렇게 불편해, 이거 옷이. 아, 갑옷이라도 입는 게 좀 안전하게. 뭐야?
Awakening mode.
어? 뭐지?
자네 그 갑옷은 어떻게 획득하였는가?
이게 전기를 막을 정도의 성능이 있네?
영혼 묶기 능력.
이 녀석 안 통하네. 이 녀석 어쩔 수 없이 차로 쳐야겠어. 이야, 이 녀석.
내가 이거 피하는 거 얼마나 많이 해봤다고? 너 아무리 봐도 큰일 난 거 같다, 나한테.
영혼 뺏기 능력.
어, 어, 어.
이 녀석 영혼이 반쯤 나간 것 같다네. 내가 영혼을 싹 다 뺏어주마.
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. 이 자식아! 죽어버려! 죽어버려!
영혼 뺏기 능력.
어, 아,
묶기 능력.
어, 어.
이제 따라와.
어! 아, 뭐야 이거. 아, 이 자식 폭탄 설치해놨네, 이 치사한 녀석. 뭐야, 총각이잖아. 넌 뒤졌어.
거기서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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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 아, 총을 가져왔어. 야, 이제 넌 끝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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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이렇게 비오는 날씨에 딱 죽기 좋은 날씨지. 우리 크리스탈도 이렇게 비오는 날씨에 죽었는데.
환각 효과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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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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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, 뭐야, 보인다 이제. 뭐야, 저기 있었어? 아, 이 자식 봐라. 치사한 녀석! 야, 이 자식 봐라. 야, 이 자식 계속 도망치구만.
자네, 나 운전을 좀 잘하는 것 같지 않나?
어이구, 운전을 잘한다기에는 아주 잘 쳐봤구만 이거. 어.
자네, 정말 나를 죽일 생각인가? 자네가 여기에서 외계인을 만났지 않던가?
외계인 만났지. 그래. 여기 파편이 딱 있구만. 근데 그 녀석들은 다 나한테 적대적이었다고. 근데 이제
그런데 그거 아나?
뭔데?
여기는 내 세상이라네. 들어온 이상 절대 못 나가. 이 녀석 속았구나.
환각 효과.
어, 어, 뭐야, 뭐야, 어딨어?
너의 영혼을 뺏겠다. 영혼 흡수 능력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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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
아이고, 요즘 많이 힘들죠?
뭐야?
자네, 많이 힘들죠?
어?
너 여기가 무슨 세계인지는 아니?
혹시 여기도 가상세계야 그럼?
나를 죽여보면 나오지 않을까?
그래? 내가 널 두들겨 패서 죽이면 되는 거야?
그럴 줄 알았나?
영혼 뺏기 능력.
어, 어, 어. 아, 뭐야? 어? 특수부대?
반갑습니다. 사실 특수부대가 아니라
특수 부대찌개에 빠져서 끓여진 외계인이라네. 이거는 내 상상 속이라네.
외계인 자식아!
라이트닝 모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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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
하하하, 내가 너희 부하의 영혼을 흡수하고 얼마나 강해졌는지 모르나?
잠깐만, 너 또한 크리스탈이 약점 아니야?
내가 크리스탈을 숨겨놨는데 그거를 어떻게 보겠지?
뭐 지도들 찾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. 인터넷이 되는 곳이 유일하게 딱 한 곳이 있거든.
죽어라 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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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자네 열기구는 좀 재밌는가?
어, 뭐야, 이 자식아!
오,
이제 죽지 않았을까?
자네, 나 너무 멀쩡하다네.
야, 이 자식아! 내가 네 녀석이 크리스탈을 꼭 찾고야 말 거야. 어? 죽었나?
하하하, 날씨 좋다.
뭐야?
이제부터 술래잡기가 시작되는 것이다.
아, 씨, 그 인터넷을 찾고 가야겠어. 아, 여기를 또 찾게 될 줄이야. 빨리 정보를 찾아봐야겠다.
어? 저 녀석 뭐야? 어?
자네 용캐도 빠져나왔구만. 라이트닝 모드.
허, 야, 여기 유리벽이야, 유리벽, 이 자식아.
자네 하나 쏟고 있는 게 있나 본데 사실 크리스탈도 컴퓨터를 켜서 현실 세계를 돌아온 것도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다네.
어?
그리고 너가 지칠 때쯤 나는 너희 영혼을 흡수하고 도시를 전부 다 점령하는 계획이야.
네 녀석이 그 도시를 점령할 수 있겠어?
어, 갑자기 오류가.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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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위에 드론이 보이나? 나 근육맨이다. 어떻게 한심하게 이런 놈한테 잡혀서 있었던 거지?
아니, 그러면 당신이 직접 상대해보든가.
내가 너를 살려준 걸 모르고 있나?
아하, 자네, 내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인다.
드디어 현실 세계도 돌아왔구만.
얘가 소망이다.
야, 이 자식아! 야, 도망 못 쳐, 임마.
아, 하지만 너의 부하 위치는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 아닌가? 나를 죽이면 너 부하의 영혼까지 싸그리 싹싹 소멸한다네.
내 부하의 위치는 지금 어디지?
그러면 내가 부하를 찾아주겠다네. 여기라네. 너희 부하가 있는 위치가.
어!
얼른 들어와. 여기 들어오면 너희 부하를 가지고 나갈 수 있다네. 하지만 규칙이 있어. 그 규칙은 바로 들어와도 절대 나가지 말 것. 어, 이 녀석?
나가는데? 바보 같은 녀석? 나 간다!
얼른 오게나 자네.
뭐야? 어!
영혼 묶기 능력.
어! 어!
내 영혼을 다시 가져갈 일만 남았어. 어.
어!
당신은 우리 보스에 영원히 들어올 자격이 없다네. 너를 이제 진짜 죽이러 가겠다.
이젠 진짜 완전 적이 되었구만.